웃지마. 본인이 신이 나서 춤을 추지만 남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분단장하고. 머리가 뜯어 이오세 연기 번지니 북주지고 분단장하고 찌그러진 덩에 인생을 꺾어 어둥기당 두둥기둥기당 반짝이야. 오늘도 춤을 춘다 두둥기둥 두둥시 어디 광대인가. 몸짓으로 웃음을 주고 근심 많은 사람에게 눈길을 주며 괴로움도 슬픔도 모두 잊은 채 어둥기당 두둥기둥기당 돌아보자. 신나게 춤을 춘다 두둥기둥 두둥시 어디 광대인가 어디 광대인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안녕하세요. 자, 저는 단비입니다. 이쁘게 인사드리고 가겠습니다. 차렷 경례. 지랄하고 박수 좀 쳐줘봐 이럴 때. 아우 뭐.
바람이냐 구름이냐. 모니터. 안개는 끼느냐 돌고 돌아 울릉도 나 여기 오이도에 왔어요. 어머, 감사해요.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가볍게 흘러가는 것. 오이도에 오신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저희 전우강 동문단 만나서 행복하시죠? 행복하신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응원 박수. 아싸. 역시 우리 멋있는 언니들이 오니까 분위기가 좋다야. 진짜. 알았어. 아무도 신나게 해줄게. 오케이. 잘났다고 생각 말자. 착각이더라. 세상사를 원망 말고 마음을 비우고 살자. 가진 게 뭐냐고 버릴 게 뭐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 따라 떠돌다 사라지는 한 조각 구름인 것을.
담배야. 담배 언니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아, 싫어.
인생은 바람 따라 인생은 구름처럼
누가 준 걸 또 뺏어가. 안 먹으려면 야, 두영아. 아, 나 이거 풀빵 하나 드렸더니 안 드시네.
흘러가는 것. 도련님 하라면서.
여기
자, 이제부터 이제 저녁 시간 됐어요. 자, 이제 저희는 원래 각설이는 야간 공연이 제일 중요해. 밤 공연이 더 재밌어. 그러니까 사람 멋을 암대로 이제 두들기면 또 저기서 이제 떼거지로 몰려올 거예요. 그죠? 여러분 박수 주시고 같이 한번 즐기시게요. 아시고 좋다. 자.
도련님 도련님 한양 가신 우리 도련님 불러도 대답 없고 기다려도 오지 않는 우리 도련님 오늘 밤 도련님께 고백할래요. 도련님을 짝사랑했다고 사랑하면 안 되나요? 좋아하면 안 되나요? 당당히도 여자란다. 도련님 오시는 날, 도련님 오시는 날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주세요. 예수 자, 네, 오빠 자, 쭉 뭐야 저거. 도련님 도련님 평양 가신 우리 도련님 불러도 대답 없고 기다려도 오지 않는 오시는 우리 도련님. 오빠 일로 와, 일로 와. 너 카메라 찍히잖아. 오늘 밤 도련님께 고백할래요. 도련님을 짝사랑했다고 사랑하면 안 되나요? 좋아하면 안 되나요? 단비도 여자 아하
잘한다. 반대로 뻥!
오시는 날, 도련님 오시는 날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주세요. 이티 점 찍어 빨리.
찍어 찍어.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주세요. 자, 좋다. 자, 고창에서 왔어요. 여러분들 고창에서 왔지요? 나는 오이도에서 왔어요. 아, 오이도에서 왔어로 바꿔서 노래합니다. 자, 좋지. 어머!
좋아 좋아.
어디서 왔느냐 물으셨나요?
저 남쪽 산간마을 고창에서 왔어요. 수박 따고 배추 따고 장어도 키우며 가끔은 엄마 어요 어머니 품속 같은 그리운 내 고향 꿈에서도 들려오는 소사의 종소리 정고기랑 호남선 타고 서울로 왔어요. 엄마, 우리 엄마 대가리 빠마했네. 대가리 빠마 너무 잘 나왔다. 어머 세상에. 어우. 오빠 웬만하면 여기 앞에 카메라에만 조금 가리지 않게 놀아. 카메라 감독님들 찍고 있으니까 여기서 뒤에서 놀아. 자, 좋아. 어디서 왔느냐고 물으셨나요? 저 남쪽 산간마을 고창에서 왔어요. 수박 따고 고추 따고 장어도 키우며 가끔은 모양성에 소풍도 갔어요. 어머니 품속 같은 그리운 내 고향 꿈에서도 들려오는 소사의 종소리 내 꽃이 호남선 타고 고창에서 왔어요. 우대꽃이 날 호남선 타고 서울로 왔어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세상에, 어머, 야, 우리 오빠는요, 세상에 춤추는 거 보니까는 여자 많이 울려겠다, 야, 오라지가. 아이고, 제비였네, 이제 봤더니. 자, 여기서. 자, 기왕이면 거기서 이제 손 잘해서 흔들어. 그래야지 저기서 쳐다보고 저기 왔다 갔다 하는 인간들이 오지. 여기 나오지 말고 거기서 흔들어. 알지? 사랑이 나를 저 뒤에서 쳐. 이기 전에 눈물이 나를 마르기 전에 떠나야 해, 잊어야 해, 기억이 있어 돌아서야 해.
좋아 좋아 좋아.
아직도 못다한 말이 너무나 많은데 이대로 지워야 하나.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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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그래 그래 그래.
아, 미련 같은 건 이제는 사치인 거야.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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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당신이 날 못 버린다니 내가 먼저 떠날 수밖에.
예 예. 좋아.
아이고, 갑자기 그냥 카바레, 전자동 카바레가 네, 탄생했습니다. 좋다, 좋다. 그래, 이렇게 노는 거야. 인생 뭐 별거 있어, 그지? 사랑이 나를
강원이 나가야.
전에 깨지고 자, 눈물이 나를 나기 전에 떠나야 해, 잊어야 해, 여기서 돌아서야 해. 아직도 못한 말이 너무나 많은데 이대로 지워야 하나. 미련 같은 건 이제는 사치인 거야.
강훈아, 애들 안 되겠다. 소철아, 네가 가.
당신이 못 버린다니 내가 먼저 떠날 수밖에.
아니야, 이거 하지 마. 여기 영상 설명이 아니야. 예의를 지켜. 아니야, 하지 마.
당신이 날 못 버린다니 내가 먼저 떠날 수밖에. 계속 가는 거야? 자, 한 잔에 하자. 한 잔에. 자, 오빠 한 잔에 할 줄 알아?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같이, 같이.
예, 예, 예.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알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뒤질 때까지 한 잔.
봐, 반동하지 마. 아무나 제이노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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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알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온다. 한 잔에. 월요일은 원래 봅니다.
그래, 그래, 그래.
화요일은 여자라니까.
아싸!
술취 한 잔, 목이 말라 한 잔, 지금이 장동이니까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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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쏠게 한 잔에. 가르쳐 가르쳐. 아차! 이건 우리 자네가 잘하는데. 아, 이렇게 한잔 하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술병 따는 거네. 아!
잘한다, 담배 잘한다.
삼겹살에 한 잔 때리자.
아야,
치킨에다 한 잔 때리자.
헐, 헐, 헐.
두부김치 해물파전 시원한 한 잔 주세요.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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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한 잔에 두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쏠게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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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차려 경례. 아우 시원하다.
아, 담배 치고,
아우 어머 세상에, 어떻게 젊은 아가씨가 이렇게 나와서 춤을 다 추고 그러냐. 어머 아가씨 아니에요? 어머 춤 선생이에요?
담배 치고.
어머 한 잔 했어요? 그렇죠, 그렇죠. 맨정신에 절대 여기 나와서 춤을 못 추거든요. 소리 좋긴 좋아요. 그렇죠. 저희 무대를 쓰셨으니까 어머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머 세상에, 사람은 이렇게 했잖아요. 사회생활을 이렇게 해야 되는 거요. 우리 무대 그지 무대 썼다고 이렇게 큰 돈 주고 가잖아. 어우 감사해요.
누가 그지라고 그래? 누가 그지라고 그래?
어? 내가 그지요.
아니 뭐 누가 그지라고 그래?
길바닥에서 이러고 있은 게 그지죠.
큰일 소리
응. 우리가 이러고 온다고 나오라 그래?
그 사람 나오라 그래.
오빠가 패 죽여버릴 거야?
당신이 어떻게 그지야?
지발 좀 확 그냥 패 죽여버려.
아니 공연자가 공연자 그거 말 함부로 하면 안 돼.
파트너. 누가? 아, 춤춘다고요?
공연자 그거 말 그 함부로 해.
저보고 파트너 불러달라고요?
어디 그지요? 그지가 어디 있어 지금?
파트너 그때 그 노래 아니냐?
대한민국에 거지가 어딨어, 이씨.
파트너?
공연자 그렇게 해야지.
파트너가? 나 그거 아니 그러니까 남진거 파트너 얘긴데 나 잘 못해요. 나 근데 한번 그냥 콩나물 대가리 부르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음악 소리 듣고 그냥 춤추세요. 나 노래하는 거 신경 쓰지 말고 알지요? 뭐 그지가 그렇지 뭐 내가 가수 아니니까.
거지하면
자, 파트너 한번 줘봐요. 어쨌간에 뭐 신청 들어왔으니까 한번 해볼게요. 아따 우리 오빠들 그냥 한 잔 거하게 하고 왔네. 2시간 동안. 자, 남자들 뿐이 없어? 뭐 여기 앉아있는 언니들은 남자가 여자가 아니고 남자냐? 어? 여기 빼고 저기도 있잖아. 저기도 여자 있고 저 뒤에도 여자가 있고. 아니 그렇지 다 여자요. 응, 그렇지. 응. 아이고 우리 다래가 또 같이 해준다네. 어머 언니들은 선택받은 거야. 다래가 한 번도 안 해봤는데 한번 해봐야 쓰겠다. 야 진짜. 이거 사실 우리 막내딸이 제가 쌍둥이 딸이 있는데요. 막내딸이 이거를 불러달라고 사실 언제부터 이렇게 신청은 들어왔는데 제가 자신 없어서 못 불렀거든요. 예, 근데 우리 딸이 이제 또 같이 해준다네. 그러니까 우리 다래가 딸이 신청한 걸 다래가 해준대. 쟤는 젊으니까 아무래도 잘하겠지. 사실 나 미스트로트를요 제가 하나도 안 빼놓고 다 보긴 봤거든요. 근데 애들은 진짜 잘하긴 잘하더라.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진짜 남자애가 마음에 드는데 걔를 좀 게스트 해갖고 여기다 딱 그냥 각설이 시키면 짱이겠던데 각설이 당연히 안 하겠지? 안 하겠지? 어? 성공해봐요? 나 찬원이를 데리고 오고 싶은데 찬원이가 지금 페이가 겁나 비싸다네. 한 2천만 원 다, 2천만 원 줘야 된다네. 어이구, 세곡 노래 세 곡 하는데 2천만 원 줄 것 같으면 그냥 내가 그냥 3시간 내내 할게. 그냥 너 3,000원짜리 하나만 팔아줘. 알았지? 괜찮지?
여봐요.
왜?
순십이 아들 차라리
허야? 허야? 허야 데리고 와? 어메, 삼촌 허야 잘하는가 보네.
순십이하고는 얼마나
순심이하고 어떤 관계세요?
아니 저기
혹시 또 뭐 거래처는 아니시죠? 어? 팬 관계요? <laughs> 자, 그래도 여기 서 계신 분, 허야 엄마가 직접 나가니까 우리 또 이렇게 파트너 불 동안 저희들 사실 아까 2시간 동안 음악을 못 트고 공연을 못 하는 바람에 오늘 진짜 너무나 장사를 너무 못했어요. 서 계신 분들 기왕이면 3,000원짜리 엿 하나만 팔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3,000원, 두 개 5,000원. 엿이 정신이면 누룽지도 있어요. 누룽지도 똑같이 하나 3,000원, 두 개 5,000원에 드립니다. 자, 음악 주세요. 빨리 나와, 음악. 아니 그러니까 옆할 때 음악을 주라고요. 괜찮아. 일부러 음악을 주게 하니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자, 아까 저 1년 365일 동안 꽃은 파트너야.
돈이 많으면 맛이 아니야. 그래.
많고 많은 사람 중에 둘도 없는 파트너야. 그래 그래 맞아. 볼 때마다 미쳐. 너무 좋은 파트너야. 얼마나 기다리고 기다렸어 우리가 만난 거야. 첫눈에 딱 보는 그 순간 너는 이미 나의 파트너. 그냥 멀리서 바라만 봐도 두근두근 내 가슴은 뛰네. Come on, come on, come on. 더 이상 어떻게 좋아. 1년 365일 동안 우리 멋진 파트너야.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최고 둘도 없는 파트너야. 그래 그래 맞아. 볼 때마다 미쳐. 너무 좋은 파트너야 그래.
왜?
얼마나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렸어 기다렸어 우리가 만난 거야. 첫눈에 딱 보는 그 순간 너는 이미 나의 파트너. 그냥 멀리서 바라만 봐도 두근두근 내 가슴이 뛰네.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더 이상 어떻게 좋아. 1년 365일 동안 우리 멋진 파트너야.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최고 둘도 없는 파트너야 그래. 그래 그래 맞아. 볼 때마다 미쳐. 너무 좋은 파트너야 그래. 그래 그래 가자. 볼 때마다 미쳐. 너무 좋은 파트너야 그래. 너무 좋은 파트너야 그래. 너무 좋은 파트너야 그래. 아유 잘해요. 경대. 아우 콩나물 대가리 부르고 이 정도 부르면 잘하지요. 어디 갔어 파트너. 언니 괜찮았어? 입맛이 안 맞지? 어지러워? 그 술 먹고 그렇게 흔들어대니 안 어지럽냐? 가만히 좀 앉아있지 지랄하고. 아유 참. 하긴 젊음이 좋긴 좋다야. 술 먹고 이렇게 흔드는 것도 좋고 흔드는 것도 좋고. 자 이제 여기 지금 몇 시예요?
시계 몇 시나 됐어?
8시 10분.
어?
8시 10분.
6시 10분? 그거밖에 안 됐어요?
아유, 아직 멀었어요.
아유, 아직 멀었어요. 그래. 이제 우리 이제 시작이요. 음악 돌리고. 아니야, 아직 아니야. 노래 오늘 늦게까지 한다니까. 오빠 내가 이따 노래 한 곡 시켜준다 했잖아.
3시간 50분 남았어요.
그래, 응원해 주는데. 그렇지. 아, 그래, 나 오빠 같은 사람만 있으면 난 진짜 엿장사 할 만할 것 같아. <laughs> 그래도
나 저 전자동 저기 사장님 사랑합니다.
전자동 단장님을 사랑해요. 열심히 사랑해 주세요. 진짜로 우리 전자동 공연단이 많이 떠야 여러분들의 사랑을 많이 받고 힘이 나야지 우리가 힘을 씁니다.
힘을 떠야.
자, 그래요. 오빠 지금 이제 근데 오늘은 이게 날씨가 흐려서 그런 어? 뭐요? 나 그 노래 못해. 나 들어보지도 못했어. 언니는 어디서 왔냐? 어디서 왔냐? 그런 노래만 시키냐? 보릿고개. 그래, 그렇지. 오빠 어렸을 때 엄청 가난했구나. 보릿고개를 좋아하는 거 보니까. 그래, 그런 거 시켜. 따로따로는 듣도 보도 못하는 노래를 시키면서. 씨. 아니, 젊은 언니들은 난 그래서 노래 막 이상한 거 시켜서 별로 안 좋아해. 그런 오빠들이 좋아해. 보릿고개. 근데 솔직히 보릿고개는 부르기 싫은데 내 오빠를 봐서 불러줄게 한 거. 자, 보릿고개. 준비됐으면 가자.
자, 단장님 가자.
단장님 가자. 그렇지.
보릿고개 갑니다. 보릿고개.
자, 음악 좀 올리고. 자, 이제 가지게. 쭉. 아싸, 좋다. 어머. 따라 그냥 뺀 김에 다 같이 원통 집어넣어. <laughs> 감사합니다. 아야, 울지 마. 이거 하자고? 여기 다 재미들만 왔나 봐.
안 가고 불장돼서 밖에다가 쌌어요.
보릿고개 아사
그만해요.
그래, 거기까지만 해, 오빠. 오빠 네가 해줘. 네가 해줘. 네가 해줘. 이제 그만. 할머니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사랑 잊고 살았던 엄마는 보릿고개야. 불빛 넘어 불던 슬픈 목소리 어머니 한숨이면서 아야 울지 마라.
것이다. 우리 고객이 주님네 잡고 물 한바가지 내채우시던 세월이 꽃이 사셔서 저 두꺼비에 그 시절은 바람결에 지워져갈 때 어머니 소리 잊고 살았던 악마나 고개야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목소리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목소리 어머님의 통곡이었소. 하나 둘 셋 넷 십. 아니 오빠 나 진짜.